클라우드 서비스를 받을 때하고 서비스를 할 때하고 그냥 그 어떤 솔루션이나 엑셀 할 때하고 어떤 점이 가장 큰 차이가 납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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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일단은 이제 내재화를 했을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유지보수에 대한 비용이 계속적으로 들어가고 한 뭐 3, 4년 지나면 그 플랫폼을 다시 뭐 갈아야 되는가, 이제 이런 주기적인 고민이 계속 닥쳐오거든요.
네. 음. 네. 음. 네네네.
일단 그 부분이 좀 어렵고, 또 하나는 UI적으로 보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글로벌 법인이 많이 있어요.
음. 음. 네네.
이 각자의 법인에서 봤을 때 한국에서 뭔가 발주를 낸 그 UI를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
음, 음.
그러니까 너무 좀 복잡하고, 쉽게 말하면 포탈이 각 나라마다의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?
음. 네네.
그런 것처럼 이제 내재화했을 때 그 UI에서 느껴지는 이질감, 저희는 사실은 이제 조금 더 글로벌한 회사가 되기 위해서 globally acceptable한 one platform을 가져야 되는데, 이제 이것이 무엇이냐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컸습니다.
네네. 아. 음. 음. 네. 음. 음. 네네. 네네.
예.
자, 그렇다면 그 실제로 이제 여러 이제 서비스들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,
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오라클을 뭐 선택하게 된 뭐 이유는 뭘까요?
예. 그 다른 툴도 좀 검토를 했었고요.
네.
근데 그 당시에 사실 오라클이 조금 더 적극적이었던 부분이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았었고, 네.
음. 아, 네.
그리고 사실 그 탈레오, 오라클 탈레오인데, 탈레오는 채용 모듈이 많이 유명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저희는 이제 평가 모듈이었기 때문에 좀 고민도 있었지만은, 일단 저희가 요구하는 몇 가지 수준, 그러니까 글로벌 one platform이고, 그다음에 언어 지원 특히 중요한 부분인데, 저희가 그전에 엑셀로 했었거든요.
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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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.
엑셀로 하다 보면은 이제 OS 사양이라든가 언어, 예, 막 이런 부분이 많이 발생했는데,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지원이 확실한 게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
그렇죠. 막 깨지고 막 그러죠. 네네. 음. 음. 네.
예,
그 지금 그러면은 뭔가 회사들이 이제 자체 솔루션 엑셀 쓰고 있다가 클라우드로 이제 뭔가 도입하려면 도입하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?
예, 예, 예.
예.
그러니까 이제 클라우드는 커스터마이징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기본적인 이제 프로세스가.
네네. 예. 예.
그래서 이제 그 프로세스를 어떻게 우리가 거기에 맞출 것이냐. 그러니까 맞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사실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
음. 네네. 그렇죠.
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좀 돌려서 클라우드가 글로벌한 플랫폼이라면 글로벌한 프로세스라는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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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.
그럼 이 프로세스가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? 그럼 우리와의 그 갭은 무엇일 거고, 이 갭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가에 대한 내부 고민이 선행되지 않으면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음. 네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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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렇겠네요.
예,
글로벌하게 이미 인정받은 그런 이제 것들을 practice 이제 도입하셨고, 그 외에 이제 이런 것들을 실제로 뭔가 쓰면서 운영상에는 어떤 이점이 있었습니까?
예, 예, 예,
운영사에 쓰면서.
일단 뭐 저희도 목표가 확실했으니까요.
네.
글로벌 one platform, 그리고 언어적으로 문제가 없는 거.
네. 네네.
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저희 만족했고요.
음.
또 하나는 과거에 이제 엑셀로 정리를 할 때는 사실 이제 다시 한번 보는 게 어려웠어요.
음. 네네.
근데 이게 몇 년 누적된 자료들을 쭉 보다 보면 아, 이 사람에 대해서 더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.
음. 네. 네.
예, 근데 이제 이게 데이터화 될 수 있다라는 거.
아, 네.
예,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.
아. 그러면 이제 평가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구성원들이 씨디네트웍스 구성원들이 다 그거를 쓰게 되는 겁니다.
예. 예. 예, 예.
다 쓰는 거죠?
예, 예, 맞습니다. 예.
쓰면서 어떻게 보면 그 평가 그 HCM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서로를 더 옛날보다 더 잘 안다고 볼 수도 있을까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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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은 그런 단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
네네.
예, 그냥 새로운 플랫폼이 바뀌었는데 엑셀로 하던 것보다는 조금 더 접근성이 용이하고 또 데이터 정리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좋다, 이 정도이고, 사실 이제 직원들한테 저희가 커뮤니케이션 할 때도 제일 중요했던 거는 프로세스가 바뀌는 게 아니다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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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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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냥 플랫폼만 바뀌는 거다라고 저희가 내부 커뮤니케이션 했었거든요.
음,
그래서 조금 더 수월하게 변화 관리가 된 측면이 있습니다.
네. 네네.
예.